업체마다 차이가 큰 견적, 공장 시공, 필요 장비, 각종 준비 서류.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셨죠? 믿고 맡길 업체는 찾기 어렵고 일부 업체들은 과도한 커미션을 요구하고 이 모든 부담은 소비자들에게 돌아가게 됩니다. 그래서 모두의 해썹은 그 해답을 찾았습니다. 모두의 해썹이 다른 이유, 해썹을 공동구매하다. 생산량이 늘어나면 단가가 낮아지듯 해썹도 규모가 늘어나면 비용이 줄어듭니다. 흔한 중개 플랫폼? No! 플랫폼 수수료 영 원. 여기서 끝이 아니다. 오직 모두의 해썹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인증에 필요한 모든 요소를 하나로 모은 모두 패키지 서비스. 복잡한 인증을 간편하게 모두의 해썹에서 가능합니다. 해썹 컨설팅, 공장 시공과 유효성 평가, 각 분야 전문가, 금속 검출기 등 장비 공동구매까지 원하는 모든 것을 꼼꼼하게 확인하고 비용을 절감하는 현명한 소비를 경험해보세요. 인증 완료까지 든든하게 모두의 해썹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모두의 해썹을 이용하신 분들의 수많은 후기가 증명합니다.
비교했을 때 저렴하고 합리적이다 싶었어요.
믿을만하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었습니다.
무조건 여기서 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.
만족도는 최상이고요. 정말 백 퍼센트 최상입니다.
이게 정말 좀 공동구매의 좀 메리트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
아무나 잘 할 수 있게 크게 아주 도움이 되었습니다.
정말로 꼭 모두 해썹 이용하시길 여러분 강추드릴게요.
해썹이 어렵고 막막할 때 지금 바로 신청해보세요. 모두의 해썹 홈페이지는 물론 카카오 채널톡과 전화로도 빠른 상담 신청이 가능합니다. 해썹을 쉽고 간편하게 식품 제조기업을 위한 국내 최초 플랫폼 모두의 해썹으로 오세요.